야, 그거 던져 던져 던져. 고양아, 나한테 던지지 말라고 이 새끼야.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무서운 거야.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살았다. 아니 씨발 이게 뭐야 도대체.
저한테 아무것도 쥐어주지 마세요. 무서워요. 저도 제가 무서워요. 어머머머머머, 어디 가는 거야, 어디 가는
김도아, 김도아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보였다.
뭐 할 거야?
잠깐만.
오리 하자, 오리.
오리?
우리는 고양이 지옥으로 간다.
없어요.
잠시만, 나 어디 가, 나 어디 가, 나 어디 가니, 나 어디 가니. 나이스.
아, 잠깐만.
오, 오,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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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
잉, 아프다.
아,
뭐야? 너 어디 갔어?
이러지 마세요.
나 그 저 고양이 프라이팬 들고 있는 고양이가
누가? 어,
잠깐만. 형.
아, 어렵다 이거.
미안.
빡, 이 새끼. 까불지, 까불지. 아, 씨.
까불지 말라 했지 내가.
아, 씨.
아, 씨.
저기요.
아, 뭐야?
좀 죽으세요.
이러지 마세요.
좀.
아,
오, 쉣.
나이스.
아니, 아우. 아, 뜨거워, 뜨거워. 안 돼.
아, 잠깐만. 왜 올랐어? 왜 올라왔냐고. 왜 이렇게 많아?
니 가고. 니도 가고.
아, 죽었어.
아, 오랜만에 빡세다.
아니,
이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야, 인간적으로 바나나 몇 개냐고.
잠시만요. 선생님.
아, 야, 씨.
야, 선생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 나 죽었어 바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니, 왜 이렇게 빨라? 고양이 너무 빨라. 고양이 너무 빨라.
어디 가로? 어디 가로?
살려주세요.
고양이 왜 이렇게 빨라? 아, 고양이 왜 이렇게 빨라?
Yes.
야, 도와.
이게
올라와.
야, 뭐.
어, 잠깐만.
Oh yeah.
와, 야, 나이스.
야비 야비.
고양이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뭐야? 뚝배기. 어, 저. 야, 녹여, 녹여. 아니다, 아니다. 아씨.
이러지 마세요.
아니, 잠깐만.
아, 야, 나까지 때리고 뭐하노?
아, 내가 먹고 내가 죽었다.
야, 보여줘. 김맛박.
이렇게 이렇게.
칩치마 무기.
이거 놓으세요. 이거 놓으세요. 멀티가 안 돼. Oh yeah, 피했다.
아,
버섯커다, 버섯커다.
이러지 마세요.
버섯커다, 버섯커다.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시라고요.
생선이다. 뭐야 이거? 죽어. 뚝배기. 아, 아니요.
우와.
형.
어머 형 잘못했어. 어머.
아, 잠깐만, 영아, 영아.
어머, 어머 형 잠시만 나야, 나야. 잠시만.
아, 나 이 꽉 물었다. 나 이 꽉 물었다. 씨. 아, 씨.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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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어머 살려주세요.
아, 개새끼야.
어, 잠깐만.
야, 이 새끼야. 너 죽어, 이 새끼야.
안돼.
내랑
이 새끼, 이 새끼들 다 죽었어, 이 새끼.
아야.
이 새끼들
오.
아이, 어.
다 죽어, 이 새끼. 이 새끼들 다 죽.
와.
좌클릭 잡는 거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아, 씨발, 뭐야, 이거.
아니, 잠깐만. 아니, 형 뭐하냐고.
어머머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오, 예.
아!
아야. 이러지 마세요. 이거 놓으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다급해, 다급해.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진짜, 진짜 다급해. 진짜 다급해.
돌좀 마라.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누구세요 펀치 미쳤노? 아, 오리 어디 가노?
누구세요? 이러지 마세요.
오.
이러지 마세요.
오, 야, 개잘하노.
어, 뭔데? 아, 새끼.
이러지 마시라고요. 이러지 마세요. 이거 놓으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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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끌려간다.
들어간다.
와, 농기다, 농계.
해피.
들어.
나 이거 키를 모르겠어.
이게 좌클이 공격, 우클이 이제 뛰면은 발이 나
아, 들어와, 이씨. 다 들어와, 이씨. 아.
아, 미안해.
<laughs>
이
아,
나 나라.
아, 아우, 씨발.
뭐 해야 돼?
어우!
어머 미안해 형.
돌도 못 맞춰.
야, 방금 뭐야 그거?
미안합니다.
어머 형 미안해.
아,
아니, 도아야.
이도령이다, 이도령이다, 이도령이다.
어, 바나나.
제발 바나나 진짜.
맞아요.
일로 온나, 일로 온나.
너무 귀엽다.
아니 이도령. 아니 이도령.
아니 잠깐만, 뭐가 자꾸 날아와서 날 때려.
이도령.
<laughs>
형그 독, 형그 독, 독, 독.
안돼. 미안해 형.
개자식아.
<laughs> 아 형 미안해.
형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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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
아! 아, 씨, 야, 이소룡 너무 크다.
아, 네. 아, 졌다.
이야, 이겼다. 야, 원래 진짜 승리자는 사진에 나와야 되는 거 알지?
아, 명치 맞았어.
어씨.
나봐.
<laughs>
<laughs>
근데?
어이, 미친놈인가?
아, 이러네.
아아아아.
이렇게, 이렇게 오늘도 박치기 이렇게, 이렇게.
아. 와, 이거 어렵다.
이거 얼면 간다. 이거 얼면 간다.
아 이러지 마요.
오, 무거워, 바나나. 어, 바나나 무거워.
형 이러지 마. 형
이거 얼면 간다.
아!
얼면 간다.
이러지 말라고. 이러지 야 형 나는 왜 형 나는 왜.
갔다. 이거 갔다. 이거 갔다. 나이스.
아이씨.
아, 영희 오빠 이거 잘한다, 이거.
아!
잠시만요.
아, <laughs> 이거
<laughs> 선생님.
아,
머리끄댕이.
아, 저리 가. 아.
참을 수 없어, 이 힘.
선생님, 선생님. 같이 가요 우리. 우리 같이 가요.
참을 수 없어.
아, 네.
너도,
아니, 억울하다 이거.
너 뭐야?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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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살아나, 살아나, 살아나. 골라야 안 돼.
형 잡을 수 있어요. 나이스.
골라야.
어, 뭐야.
나.
잡아.
어, 잠깐만.
도핑했다.
안 돼.
죽어, 이씨.
아우.
아, 이
보면 그냥 거기서
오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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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려라. 해피.
저 다리 사이 엉덩이 낑길 때가 제일 짜증남.
도아야. 도와줘, 도아야, 도아야, 너 뭐하니 거기서?
아니 그거 뭐야?
야, 니 뭐하냐고.
난 아직 방향키도 익숙치 않단 말이다. 놓으시라고요.
살려줘.
이거 놓으시라고요.
살려줘.
제발요, 제발요. 놓으세요, 놓으세요.
안돼.
나 도아야, 아니 어디 가는 거야 너.
<laughs>
야, 손잡고 떨어지면 어떡하니?
어 뭐야?
아니,
<laughs> 야 돌돔. <laughs> 바나나 개잘 맞춘.
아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 일이야 이거?
돌돔.
<laughs>
1, 2.
아, 안돼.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2대1은 못 이겨. 아,
보여줄게, 이기는 거 보여줄게.
저 잘못했어요. 잘못했다고요.
아!
<laughs>
아니,
잘못했다고 했잖아요.
아 바나나.
<laughs> 저 오늘 평화주의자예요.
어.
골라.
이러지 마세요. 엄마야.
아 씨 야.
오!
어 먹어.
안돼.
<laughs> 아니 한
<laughs>
아 덤벼 이씨.
방에 날아갔어.
어?
아유 바나나.
무서워. <laughs> 떨어지지
야, 그 놓으면 안 돼. 그. 오, 잠깐만.
어 어.
어, 잠시만. 잡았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laughs> 잡았다.
<laughs> 야 야 야.
잡았다. 형 나한테 고마워해라.
아. <laughs>
오, 야, 야.
안돼.
와.
날아라 날아라 부엉이.
야, 지금 우리 한 번씩 다 <laughs> 야, 우리 지금 한 번씩 다 1등 해본 거 아니야?
부엉이 난다. <laughs> 저게 뭐야. <laughs>
아씨, <laughs> 진짜 난장판이네 진짜.
이양. 생각해 못했어요.
오, 야, 너 어디 가로?
안녕히 가세요.
<laugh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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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살 수 있어.
오리 씨.
어어
나이스.
오리, 오리, 오리 잘 가고.
<laughs>
야
으이샤.
어어 야.
아
오, 갔다,
내가 보냈다.
까비.
갔다, 갔다.
내가 보냈다.
저건 갔다.
내가 보냈다. 내가 보냈다.
아 빡세다.
어렵다. 고릴라 데리고 죽었다.
야, 그 던져, 던져, 던져. 고양아, 나한테 던지지 말라고, 이 새끼야.
다시.
<laughs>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개트롤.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무서운 거야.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어머.
어, 살았다.
Surprise, motherfucker.
아니, 씨발, 이게 뭐야, 도대체, 씨.
<laughs>
어머 저한테 아무것도 쥐어주지 마세요. 무서워요. 저도 제가 무서워요. 어머머머머머 어디 가는 거야? 어딜 가는 거야?
헤이.
어디 가는 거야? 올라와.
<laughs>
아니, 씨발, 이게 뭐야.
허야, 허야.
뭔가
무서워요. 무서워요.
고양이 물속에 들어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나이스.
잠시만요.
두 개다.
잠시만요.
<laughs>
네.
두 개야.
얘기하는 사람들. <laughs> 잠시만요.
야, 진짜 하찮게 죽는 게 너무 웃기네.
와, 두 개야. 아, 회원님들 20분만 더 뛸게요.
<laughs>
오,
으. 으악. 으.
아.
으악. 으악.
나 준비됐어, 준비됐어.
어 저도 됐어요.
저도
저도 됐어요.
나도, 나도, 나도.
준비됐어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나도 나 둘 셋. 야 야 폭탄 4 개
오리 다 굴린다 이 정도면.
<laughs>
지렸다.
<laughs>
<laughs> 지렸다.
야.
<laughs>
All kill.
누가
아, 이거 내가
이게 과연 누가.
야, 승진이가 물었어.
누가 살아 돌아올까?
오, 야, 야.
아,
오.
어야, 나이스 언더.
우리 살았네. 내가 이겼네.
오.
부엉이 이겼어.
야, 부엉이가 이겼어.
와.
진짜 운빨게임이다.
아
자씨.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러지 마세요. 왜 나한테.
너 잘 만났다 아까 전에.
어머, 어머. 어머, 어머.
너 아까 전에. 아, 잠깐만.
너 냅둬, 냅둬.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러지 마실게요.
죽을 때 같이
아니,
아니, 범인이 아까부터 왜 그러세요?
이러지 마실게요. 그니까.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아.
이러지 마. 이거 놔라 했다. 놓으라 했다. 형 진짜로, 형 진짜로.
야, 누가 그랬어?
놓으라 했다. 내가 놓으라 했.
누가 그랬어?
형 도와줘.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누가 그랬어?
네, 네, 저 죽어요.
야. 제 엉덩이에 슬로파 묻었어.
누가 그랬어? 내가 당신한테 당한 것만 생각하면 잠이 안 와요. 잠이. 어우 씨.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세요.
아,
겁나 쪼댕겨 패네.
잠깐만, 이말 미친 거 아니야? 어우.
<laughs>
살아 있었노?
잘해.
승진아.
예.
어 형 미안해 형.
여기서 버티자.
아이씨, 잠깐만. 아니, 잠깐만.
형 내가 미안해.
네가 오른쪽 맡아.
그거 놓지 마.
내가 왼쪽.
형 그거 놓치면 죽는디라. <laughs>
아니, 바나나 저기요 선생님. 어, 잠깐만.
이 새끼야.
안돼, 안돼.
이거 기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안 돼요. 어머, 어머 세상에.
아 씨.
이러지 마세요.
어, 야, 미안, 미안.
아니야. 아니 형.
야, 죽겠는데?
미안하다.
형.
고양이가 되겠다.
형.
도아야, 미안하다.
형.
이번 판.
야, 손에 땀을 지게 하고 있는데.
어렵긴 해.
아, 나 진짜 고양이 잡고 간다.
정말 이거 나중에 올라가야 돼.
어머, 어머 세상에.
그 고양이 아닌데? 그 고양이 아닌데?
어머, 어머 세상에.
<laughs>
아, 잠깐만요.
<laughs> 도라이퍼.
바나나.
나와라.
이 새끼야 이거 아 야 이게 왜.
<laughs> 이러지 마세요. 이러지 마시라고요.
아. <laughs>
아이, 아유.
선생님, 저희 평화를 나 여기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야 씨.
<laughs> 잘 가고.
너무 큰 거 바라지. 어머 선생님, 어머 선생님, 저는 그냥 이 배 가구입니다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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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가구입니다. 뭐.
안 죽었다. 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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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입맛 잡고 갈게. 오, 뭐고.
병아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왜 이렇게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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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선생님, 저 죽었어요. 저 죽었어요.
오케이, 도와, 나이스.
저 죽었어요. 저 죽었어요.
나이스 도와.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
<laughs>
어지러워요. 어지러워요.
왜 떨어져? 왜 떨어져? 이게 왜 떨어져? <laughs>
야, 야, 꺼져.
이게 왜 떨어지냐고.
꺼지라고. 해피. 지옥에서 살아 돌았다.
가서 가서 고양이는 죽지 않아.
아,
아니.
아.
잠깐.
아, 배.
우리 고양이 괴롭히지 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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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어디 가니.
<laughs> 어려로.
어디가, 어디가. 아니.
어우 씨. 아.
다 죽었어? 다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야 대박. 야 이걸 돌돔 맞아갖고 죽었어. 굉장한 걸 봐버렸다.
에이씨. <laughs> 가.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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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팠어요.
잠깐만, 바나나 진짜. 진짜 바나나.
아싸, 아싸. 저 바나나 내 거다.
아니. 저기요 보미 씨.
네.
와 진짜 이거를 바나나로 역전시켜 버리네.
그리고 이거 어디 가는 거?
아 잘 가고.
우리
어허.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야, 이게 뭔데?
야, 그냥 폐기 처리 당했는데?
<laughs>
맞아.
나 충전 잠깐만.
뭐야 이거 왜 사람
아니.
킬.
나 어디가? 바나나 이씨.
안돼.
아, 겁나네 이거.
바나나 이씨.
너 게임이 갑자기 끝났나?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
야, 나 미친 거지, 야, 이 미친놈아.
이게 무슨 일이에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선생님, 선생님 이러지 마실게요. 이러지 마실게요.
아니,
이러지 마실게요.
아,
미친.
당신 내가 당신 복수할 건데. 내가 당신 복수한다 그랬지.
아.
오, 맞췄다.
세개서 맞았다.
고주파 치료 가네. <laughs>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야, 야, 무한.
아이,
뭐야?
당신 일로 와. <laughs>
너 어디 갔어?
아, 형 바나나.
어디 갔어? 아니.
아,
어머야, 방금 주웠는데 후라이팬.
<laughs> 이 살쪄가지고 이거.
안돼.
아유.
해피.
아유, 다들 수고했어요.
고생했어.
수고했어요.
아, 이거 내가 너무 잘해가지고 토리 형 내가 또 하드 캐리 했네요.
원래 마지막엔 알지? 다 같이 사이좋게, 사이좋게.
<laughs> 그거
<laughs>
<laughs>
형만 나왔네. 나름 부엉이.
아, 재밌었다. 다들 고생했어요.
예.
재밌었다, 재밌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했습니다.